조선시대 초상화, 혹시 그냥 옛날 그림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이 안에는요, 권력과 충성이 아주 치밀하게 얽혀있는 한편의 정치 드라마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하나씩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권력과 충성, 그리고 역사의 비밀을 담아놓은 일종의 암호 문서 같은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암호를 하나씩 풀어보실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초상화, 권력, 그리고 정치. 사실 이 그림들은요, 그냥 아, 이 사람 대단했지 하고 기념하려고 그린 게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건 국가의 이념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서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정치적인 도구였어요. 그 목적이 대체 뭐였는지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볼 초상화는 바로 이 공신화상이라는 건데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개인이 화가한테 돈 주고 나 좀 그려주시오 해서 만든 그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나라의 큰 공을 세운 신하에게 왕이 직접 내려주는 국가 최고의 영예 중 하나였습니다. 말 그대로 국가가 기획하고 수여한 하나의 상징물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도 공신을 기리는 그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궁궐 벽에 그리는 움직일 수 없는 벽화였어요. 그런데 이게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족자 형태로 바뀝니다. 어, 이게 뭐 별거냐 싶으시겠지만 이 작은 변화가 초상화의 성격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거예요. 모두가 보는 공공기념물에서 이제는 각자 집안 대대로 물려주는 가문의 보물이 된 거죠.
자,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자세 정치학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림 속 아주 작은 디테일들을 파헤쳐 볼 건데요. 첫 번째 단서는 정말 사소해 보이는 시선 방향입니다. 인물이 왼쪽을 보느냐, 오른쪽을 보느냐, 여기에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가 숨어 있거든요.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왜 조선 초기 초상화들은 누구는 왼쪽 보고 누구는 오른쪽 보고 방향이 제멋대로였을까? 그 수수께끼가 최근 연구로 드디어 풀렸습니다. 답은 장생전이라는 특정 건물의 구조에 있었어요. 뭐냐 하면 중앙에 계신 왕의 초상화를 향해서 신하들이 양쪽에서 마치 조회하듯이 서로 마주보도록 초상화를 걸어뒀던 겁니다. 그러다 이 장생전이라는 공간이 아예 사라져버리면서 그 이후로는 모든 초상화가 한쪽 방향을 보도록 딱 통일된 거죠. 정말 재밌죠?
하지만 이 자세에 대한 논쟁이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시선 방향 말고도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논쟁이 수백 년 뒤에 다시 불붙게 됩니다.
십칠 세기 후반이 되니까 당시 중국에서 유행하던 정면을 딱 바라보는 초상화가 조선에도 잠시 도입됩니다. 신문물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이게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켜요. 결국 아주 치열한 토론 끝에 다시 전통적인 방식, 그러니까 살짝 옆을 보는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그 이유가 정말 멋있어요. 그냥 옛것이 좋아서가 아니고요. 약간 비스듬한 얼굴이야말로 그 사람의 내면의 정신, 즉 전신을 가장 깊이 있게 담아낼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철학적인 이유였던 거죠.
좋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시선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인물이 입고 있는 옷과 발밑에 깔린 장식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안에 당시 신하들의 커져가는 권력, 그리고 전쟁이 남긴 상처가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원래 조선 초기 공신화상을 보면요. 바닥이 그냥 밋밋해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런데 천오백육 년을 기점으로 어느 날 갑자기 그림에 이전에는 없던 아주 중요한 요소가 짠 하고 등장하면서 그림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아주 화려한 무늬가 들어간 카펫, 채전이라고 불리는 물건이었죠.
이게 그냥 어, 그림이 좀 더 예뻐졌네 하는 장식 차원이 아니었어요. 채전은요, 원래 오직 왕의 초상화인 어진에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상징적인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신하의 그림에 떡하니 그려넣었다는 건 이제 우리 신하들의 권력이 왕 못지않게 강해졌다라는 걸 보여주는 굉장히 대담한 정치적인 선언이었던 셈입니다.
자, 다음 단서는요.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 나라 전체를 뒤흔들었던 아주 거대한 역사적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바로 임진왜란입니다. 이 끔찍한 전쟁은 예술에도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원래 규정상 공신들은 짙은 푸른색 관복을 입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전쟁 이후 그려진 그림들을 보면 다들 검은색 옷을 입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전쟁 때문에 나라 경제가 완전히 파탄나면서 비싼 수입 안료였던 푸른색 물감을 더 이상 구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예술작품 하나에 시대의 아픔이 이렇게나 선명하게 담겨 있다는 게 참 놀랍지 않나요?
자, 어느덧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국가적 충성의 기술. 아니, 이렇게 정교하고 복잡한 정치적 메시지를 담은 그림들을 도대체 누가 어떻게 그렸을까요? 놀랍게도 이건 한 명의 천재 화가가 혼자 뚝딱 만들어낸 게 아니었습니다. 국가가 직접 운영하는 거대한 프로젝트 팀이 있었어요.
이 초상화들은요, 우리가 아는 김홍도나 신영복 같은 한 명의 스타 화가가 그린 게 아닙니다. 바로 화상색이라고 불리는 당대 최고의 화가들로 구성된 일종의 국가 프로젝트 팀, 어벤져스 팀의 합작품이었죠.
얼굴 그리는 사람, 몸 그리는 사람, 채색하는 사람이 다 따로 있었던 아주 철저한 분업과 협업으로 이루어진 집단 창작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제작 과정이 이건 최근에야 밝혀진 사실인데 정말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었어요. 특히 이 중초본이라고 불리는 두 번째 단계가 핵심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비싼 최종 비단에 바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다른 비단에다가 가장 그리기 어려운 얼굴 부분만 따로 그려보는 거예요. 일종의 얼굴 리허설을 한번 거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혹시 모를 실수의 위험을 최소화했던 아주 영리하고 효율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자세도 시대에 따라 바뀌고 옷 색깔도 바뀌고 카펫이 생겼다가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무려 삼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절대로 바뀌지 않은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이 초상화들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그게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 손 모양, 공손하게 두 손을 모은 공수 자세입니다. 이 손은 지금 그림을 보고 있는 우리를 향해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 그림 프레임 바깥 어딘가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왕을 향한 영원한 충성의 맹세입니다. 한 글자로 충, 종. 이것이야말로 시대가 바뀌어도 변치 않았던 공신화상의 본질이었던 겁니다.
조선의 공신화상이 당대의 이상적인 가치를 담아내기 위해서 이렇게나 세심하게 설계되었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초상화라고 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프로필 사진들은 과연 우리 자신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